일곱 가지 성공 요소 중에서 사랑과 인간관계입니다. 세 번째 성공 요소는 아끼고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이다. 사랑의 관계는 인간으로서 얼마나 잘 살아가는지를 진단할 수 있는 척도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느끼는 행복과 불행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온다. 우리를 온전하게 살아가게 만드는 핵심적인 자질 중 하나는 다른 사람과 오랫동안 친밀한 관계를 맺고 유지하는 능력이다. 인간의 성격은 다른 사람과 어울려 지내는 방식에서 드러난다. 우리가 좋은 인간관계를 맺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 바로 웃음이다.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자주 웃는다면 주변 사람들과 원만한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것이다. 좋은 관, 관계가 좋은 사람들은 함께 있을 때 자주 웃는다. 그리고 관계가 나빠지면 웃음은 없어진다. 이것은 회사 생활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높은 성과와 이윤을 내는 조직은 직원들끼리 자주 웃는다. 다른 조직에 비해 그들은 함께 일하는 것을 즐기며 조화롭고 행복하게 일한다. 그들은 낙관적이고 개방적이며 유연한 사고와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많다. 나는 모든 사업에서 사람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왔다. 그러나 이후 내가 깨달은 커다란 진실은 사업의 중요한 부분이 아니라 사업 그 자체라는 것이다. 가구나 비품은 바꿀 수 없다. 상품과 서비스, 고객도 시간이 지나면 바뀐다. 하지만 사람은 대체 불가능하다. 훌륭한 인재가 많은 회사는 계속해서 발전한다. 경영자의 책임, 경영자의 가장 중요한 책임 중 하나는 직원들이 항상 조화롭고 행복하게 일하도록 하는 것이며 긍정과 열정, 사기가 충만한 조직 문화를 만드는 것이다. 이런 공동체 정신이 바로 정신, 바로 세계 일류 기업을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이다. 이상적인 인간관계란 무엇일까? 어떤 사람들과 어떻게 지내야 할까? 인간관계의 세밀한 부분까지 설계할 수 있다면 무엇을 늘리고 무엇을 줄이겠는가? 자신이 원하는 인간관계를 만들려면 오늘 당장 어떤 일부터 해야 하는, 할까? 인간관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하게 알지 못하면 원치 않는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부딪히는 모든 문제는 대부분 사람 문제이다. 사람 문제는 다른 어떤 무엇보다도 더 크게 마음의 평화를 깨뜨리고 건강을 해친다. 따라서 인생의 가장 주된 목표 중 하나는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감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주위 환경을 만드는 것이다. 우리의 인간관계를 하나하나 검토하고 그들 모두가 즐겁고 만족감을 느끼며 지낼 수 있도록 계획을 짜야 한다. 계획을 세워야 한다. 대인관계를 효과적으로 제어하며 조화로운 인간관계를 만든 뒤에야 우리는 진정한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다.